남녀 삼십팔 점 칠구 퍼센트가 부산에서 소개팅에서 결과가 좋은 장소로 추천한 곳은 어디일까요? 남녀가 선택한 부산에서 소개팅 결과가 좋을 것 같은 장소로는 의외로 다음과 같은 곳이네요. 첫째, 부산타워. 부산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이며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둘째, 해운대 해수욕장. 부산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수욕장 중 하나입니다. 분위기 좋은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이야기를 나누기에 좋은 장소입니다. 셋째, 보수동 산책로. 보수동은 부산에서 가장 로맨틱한 동네 중 하나입니다. 도심 속에서 조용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광안리 해변. 바다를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기에 좋은 장소입니다. 특히 밤에는 불빛이 아름답습니다. 다섯째, 송정해수욕장. 해수욕과 함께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몰이 아름답습니다. 그러나 이것만은 기억하세요.
소개팅에서의 골든타임은 정확히 십 분. 호기가 늦어질수록 당신의 지갑만 얇아집니다.